안녕하세요. 한빛TV 한빛입니다. 오늘은 두부 만드는 사람들의 국산 콩물, 이건 딸기 콩물이고요. 맞지?
응.
딸기 콩물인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흔들어줘야 돼요. 여기 두부 만드는 사람들은 안성의 당왕동에 있고요. 국산 콩백두부, 국산 콩순두부, 야채두부, 표고버섯두부, 국산 콩물, 국산 콩국수 등을 만드는 곳이라고 합니다. 다 섞였죠?
좀 더 해. 좀 더 해.
네, 다 섞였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병이 참 예쁘게 생겼죠? 한번 먹어볼게요. 오, 되게 맛있네요.
되게 고소하고 딸기가 씹히지 않는가요?
네, 고소하고 딸기가 씹힙니다. 건강해지는 느낌도 나고 국산 콩이라서 그래서 유전자 변이 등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또 맛도 꽤 좋습니다. 무방부제고 무색소고 냉장 보관입니다. 한 개 얼마죠?
5,000원입니다.
한 개 5,000원이요?
네.
<laughs> 한 개 5,000원입니다. 네, 완전히 다 비웠는데 굉장히 맛있었고요. 가격도 마음에 들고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100% 헬스푸드라고 적혀 있는 것 같네요. 네, 여기까지 한빛TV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